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청년기획봉사단 1기에서 열정과 재미가 넘치게 활동했던 노랑하자의 팀장 임지혜.
팀장 권수정입니다.
네, 우선 저는 봉사활동을 정말 좋아해서 매우 다양한 봉사활동들을 이전에 많이 해왔었는데 이렇게 기획봉사 활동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봉사를 준비하는 기획의 과정부터 직접 실행을 하는 운영의 과정까지 전반을 다 해볼 수 있었던 기획봉사는 정말 색다르고 도움이 정말 많이 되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기획봉사는 저에게 봉사활동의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뿐만 아니라 어떠한 프로젝트를 기획을 해서 실행까지 할 수 있었던 그러한 역량을 키울 수 있었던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네, 저는 봉사활동 자체를 아예 해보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서울청년기획봉사단 활동을 통해서 직접 봉사를 기획해 가면서 봉사라는 것이 단순히 남을 돕는 것뿐만 아니라 제 자신을 성장시켜줄 수 있는 활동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꼭 신청해서 이런 좋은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2기를 지원하게 되시면서 정말 이런 기획과 그리고 봉사 운영 이런 부분들이 참 막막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저희와 함께하는 이제 멘토분들 그리고 기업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단순히 이렇게 팀 혼자서 헤쳐나가기보다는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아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기획하고 <laughs> 열심히 운영하면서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뭐든지 끝까지 잘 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안녕! <laughs>